게이밍키보드 찾고 계시군요. 잘 찾아오셨습니다. 구매팁 세 줄 요약부터 제품 추천까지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게이밍키보드 구매하실 때는 청축, 적축, 갈축 중에 취향에 맞는 타건감은 뭔지 선택하시고 게임 승패를 가를 수 있는 반응 속도와 동시 입력이 잘 되는지 보셔야 하며 알지비나 손목 받침대 같은 부가기능까지 고려해서 고르시면 좋습니다. 구매 요령과 실사용자분들 리뷰 정리하여 선정한 다섯 가지 상품 추천 시작합니다. 오 위는 MSI FORGE 유선 게이밍 키보드입니다. 저렴이 게이밍 키보드로 입문용으로 좋고 간단하게 연결 가능하며 알지비로 디자인 화려합니다. 내구성 복불복 있을 수 있습니다. 사 위는 앱코 레트로 게이밍 유선 키보드입니다. 가성비 우수한 게이밍 키보드로 레트로 디자인으로 옛감성 느끼기 좋고 적축으로 타건음 조용하며 이 가격에 축교환도 가능합니다. 미끄러워서 에프피에스용으로는 아쉬울 수 있습니다. 삼 위는 한성컴퓨터 마그네틱 게이밍 키보드입니다. 자석축 입문용 게이밍 키보드로 반응 속도 매우 빠르고 rapid trigger 미세하게 조절 가능하며 디자인 깔끔하고 게이밍과 사무용 겸용으로 쓰기 좋습니다. 이 위는 커세어 마그네틱 축 키보드입니다. 프리미엄 게이밍 키보드로 본격적인 게이밍용으로 좋고 반응 속도 빨라서 에프피에스용으로 추천드리며 내구성 매우 우수하고 다양한 편의 설정과 키 매핑 가능합니다. 대망의 일 위는 에이투 게이밍 기계식 키보드입니다. 제일 리뷰 좋은 게이밍 키보드로 텐키 포함되어 있고 알지비로 디자인 화려하며 가격 대비 반응 속도 빠른 편이며 축 선택도 가능합니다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감사드리고 영상 좌측 하단의 제품 보기나 고정 댓글 링크로 제품 구매 시 영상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